초식동물들이 젤리버섯을 모두 먹어치우지 못하게 하는데 일조하는 것 같습니다. 집게발에 뚫리기 싫으면 피하세요. 네. <laughs> 살짝 스캔 시도해볼까요? 아, 잠깐만! 이제 모험을 다시 떠날 겁니다. 오케이. 어디로 갈 거냐 하면은 요 주변에 동굴이 있어요. 동굴이 있는데 거기 이제 내려가면은 버섯 동굴이 있거든요. 보라색 보라색 느낌의 버섯 동굴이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부딪힌 듯 다치지 않게 조심하렴. 잠시 토끼님 전화가 왔네요. 여보세요? 아니, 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어. 나 녹화하고 있어요. 응. 잠깐만. 아, 이쪽으로도 연결돼 있구나. 아, 일로 가도 되겠네요. 여기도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신호기를 설치하고 갑시다. 저 앞에 리프백이 보이네요. 리프백이 상당히 낮게, 네, 헤엄치고 있어요. 신호기 나왔니? 신호기. 우리 귀요미 신호기. 여기다가 설치해놔야겠다. 뿅. 오케이. 이름 편집하기. 버섯동굴. 버섯동굴 입구. 됐습니다. 고생하렴. <laughs> 자, 운하기를 타고 내려가 볼까요? 자원 하나 캐서. 뿅. 은광석. 가자, 우나기. 이 안에는 뭐가 있을지 가보도록 합시다. 그러고 보니까 전기소총을 내가 안 들고 왔네. 전기소총 있으면은 여기서 이상한 뱀장어들이 있어요. 우나기. 예전에 제 영상 시즌1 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저기 있네, 우나기. 우나기가 우나기를 피해서 우나기에 숨다. 네. <laughs> 저기에 뱀장어들이 요 안에 있어요. 휙휙 튀어나와요. 조심해야 돼요. 이 안에 있나? 저 뭐야. 깜짝이야. 여기 안에는 없네. 여기서 알도 가져가면 되는데, 알. 알가 가져가서 길러야지. 아, 얘도 오큘러스인데? 오큘러스. 안녕, 오큘러스야. 피퍼랑 되게 비슷하게. 오, 잠깐, 이 안에 있다. 이 안에 있다. 이 안에 있어. 이 동굴 내 조건은 매우 독특한 미세환경을 조성합니다. 포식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주의하라죠. 포식 생명체가 있습니다. 잠깐, 젤리버섯부터 스캔할까? 젤리버섯 뿅. 요거 먼저 스캔하고. 소리 들리는데? 아, 저기 왔다. 왔어. 젤리버섯 스캔하고. 오큘러스 한 마리 좀 데려갑시다. 오큘러스야. 아, 감염됐다, 오큘러스. 저 먹으면 안 돼. 애들 너무 빠른데요? 이 전기소총을 들고 올 걸 그랬나? 눈눈이다. 오큘러스 일로와. 허. 아, 짱 빨라 이거. 오큘러스. 오큘러스.
자, 우나기를 타고 가봅시다. 이 안에 뱀장어들 있는데, 뱀장어 어딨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좋았어. 여기 알을 낳아놨나? 알이 있을 텐데. 저기 있다, 알. 알 가져올게요. 오호! 알 챙겨, 알 챙겨. 됐어. 티티티티. 오호! 아, 이 안에 있군요. 온 김에 저 친구도 스캔을 한번 해가야 되는데, 스캐너로 한번 살짝 스캔 시도해볼까요? 아, 잠깐만! <laughs> 아야, 별로 안 아프구만. 얘야, 아! 집게뱀, 집게뱀. 그렇지. 뭐야? 아! <laughs> 야, 스캔하는 과정이 상당히 고통스럽구만, 이거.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스캔 좀 하자. <laughs> 아, 정지소총 없이 하니까 이거 상당히 오래 걸리네. 죽겠다, 죽겠다. 스캔했어, 스캔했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laughs> 아, 세상에. 큰일 날 뻔했네. 자, 이 안에 그 대가시오 생존자들의 흔적이 있을 거거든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오, 여기 여론 있다, 여론. 조심조심. 통구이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우나기를 구이로 만들 순 없지. 이 식물 좀 이쁜 것 같지 않나요? 요거 한번 스캔해볼까? 보라줄기. 이거 딱 나를 위한 식물이구만. 보라줄기를 스캔합시다. 그리고 캐갑시다. 보라줄기 씨앗 2개 정도 가져갈까? 크기, 좀 크긴 하네. 그래도 2개 정도는 가져가야죠. 왜 안 돼 이거. 보라줄기 오케이 됐습니다. 동굴 덤불도 스캔하고요. 좋았어. 아, 역시 이 안에는 또 독특한 생명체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오케이. 자, 스캔한 거 한번 보고 갈까요? 젤리버섯. 초원 평야지대의 깊은 동굴에서만 자라나는 독특한 생물. 소수의 작은 초식동물들과 다수의 육식성 동물들이 공존하는 독립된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방금 집게뱀 스캔했죠. 젤리버섯과 공생관계를 이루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생명체. 젤리버섯 주변 50m 이내로 다가오는 모든 생물을 습격하며 버섯 내에 둥지를 틉니다. 먹이를 습격할 때 매우 날렵한 모습을 보입니다. 입 근처에 있는 두 개의 큰 집게발은 먹이를 꿰뚫는 데 용이합니다. 둥지 근처를 정기적으로 순찰하는 영역성 행동 양식을 보입니다. 초식동물들이 젤리버섯을 모두 먹어치우지 못하게 하는데 일조하는 것 같습니다. 집게발에 뚫리기 싫으면 피하세요. 네. <laughs> 많이 뚫릴 뻔했죠. 이 초식동물들이 이 젤리버섯을 먹으려고 하는 거를 이 집게뱀이 방어를 하고 있군요. 자기 집이니까 그런 건가? 신기하네요. 아, 여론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 오, 조심조심. 저기 여론에 내려가면은 통구이가 된 물고기들 먹을 수 있는데 배고프니까 한번 시도해볼까요?
기다렸다가. 와우, 와우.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겁구나. 체력이 달래. 지금이다. 아, 뜨거, 뜨거. 아, 가까이는 못 가겠네. 강화 잠수복이 없으니까 이거 가까이 가지 못하겠네. 오, 뻥 소리 나는 거 보소. 오, 세상에. 꽤나 격한 화산 활동이네요. 오, 조심, 조심. 괜히 갔다가 이거 통구이 되지 말고 그냥 얌전히 빠져나갑시다. 오큘러스도 스캔해야 되는데. 얘들아, 스캔하게 좀 해줘, 오큘러스. 아, 얘들 빨라가지고 스캔하기 어렵네. 오케이. 아까 오큘러스 먹기만 하고 스캔 안 했으니까 스캔하고요. 눈눈이도 스캔해야 되는데 어디 눈눈이 없나? 이건 뭐야? 왜 뜬금없이 이게 셰일, 셰일이다. 셰일 암석이 여기 있네요. 셰일이 왜 뜬금없이 이런 데 있지? 오케이. 안에는 리튬이 들었네요. 자, 방금 우리가 스캔했던 오큘러스 한번 볼까요? 일반적인 피퍼와 매우 유사한 유전적 특징을 지닌 생명체고요. 동굴 내부를 감지할 수 있는 기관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두 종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진화한 것 같습니다. 젤리버섯 근처에서 발견되는 것으로 보아 젤리버섯이 먹이인 게 아닐까 합니다. 피퍼와 비슷하지만 미묘하게 다른 맛, 마치 유황불에 구운 느낌? <laughs> 유황불에 구운 피퍼 같은 느낌이랍니다. 여기서 있는 암석들은 다 셰일인가? 셰일 좀 더 캐볼까요? 아, 금강석 들었네요. 여기는 셰일이 있구나. 셰일 좀 더 파밍해 갑시다. 이 버섯을 지나갈 땐 조심해야 돼요. 집게뱀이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괜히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갈게, 갈게. 앙앙앙. 이런. 아나. 좋았어. 천천히. 찾았다. 그렇지. 여기 있었구만. 좋아요. 여기다가 이제 시모스를 주차를 하고 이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입구지? 여기 해치를 이용할 수 있게 돼 있나? 여기다가 딱 대놓고. 오케이. 여기 있는 셰일 챙기고. 여기 해치가 이용이 안 되는구나. 잠겼네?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이건 뭐야? 아, 전지소총 파편. 전지소총이 이미 있습니다. <gasps> 그렇지. 작업대 여기 있었네. 작업대 필요하거든요. 작업대 파편 여기 있었구만. 좋았어. 몇 개가 더 필요하지? 아마 여기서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뭐야, 방금 당신의 육체적 한계를 500% 강화했다는 게 무슨 말이죠? 정말풀 스캔하고요. 해치를 이용할 수가 없는데 여기 전지소총 파편 또 있고. 그렇지. 작업대 여기 있네. 작업대 완성할 수 있겠군요. 그렇죠. 한 개만 더 있으면 됩니다. PDA 떨어져 있다. PDA 체크. 오케이. 메이다 마기리시 일지 속 시원히 까봅시다 예? 라는 제목이네요. 뭘 속 시원히 까자는 거지? 여기 또 전지소총 파편.
이 안에도 PDA가 있네요. 아, 이건 지금 유리창으로 막혀있구나. 연료전지 충전기 여기 있었구만. 대박, 완성이다. 맞나, 완성인가? 아우, good job. 드디어 연료전지 충전기를 완성을 했군요. 파편을. 아, 좋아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정치 설정 필요 없고. 들어가. 아, 조심조심. 이거 바다 바늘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레알 진짜 바늘처럼 아파요. 조심조심. 아, 여기가 입구구나. 오케이. PDA. 두 번째 PDA. 대가시오 음성기록 사회계층이요. 조심해야 돼.
Integrating new PDA data.
얘들 어떻게 못 빼내나? 중력건으로 되나? 일단은 그냥 지나갑시다. 뭘 스캔하는 거지? 아, 여과장치! 여과장치를 스캔합니다. 물을 여과시켜주는 장치죠. 이게 전기가 정말 많이 들기로 유명한 장치인데 일단 스캔해 갑시다. 오케이. 식수 여과장치. 이건 하나로 바로 되네요. 하나만으로. 여기도 PDA 있나? PDA. 토갈폴의 일지.
Integrating new PDA data.
그리고 조심, 조심, 조심. 여기도 PDA 있는데? 잠깐만. 조심해야 되는데. 저기 잠깐만요. 살짝? 오케이. 잡았어. 조심, 조심. 찔리면 아파요. 찔리면 아파요.
Integrating new PDA data.
피가 별로 없어요. 여기서는 더 이상 스캔할 게 없는 것 같고, 일단 나가서 숨 좀 채우고 봅시다. 오케이. 여기 대가시호 생존자들의 일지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토갈폴이라는 사람은 대가시호라는 비행선을 타고 왔습니다. 이 행성에. 여기가 행성 4546B죠. 근데 역시나 대포를 맞고 격추를 당했어요. 그렇지만 살아남은 게 이제 토갈폴과 그 아들인 토갈바트가 살았고, 그 다음에 메이다 마게릿이라는 용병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가시호를 분해해서 이 섬에다가 이제 거주지를 짓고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거주지가 물속에 내려와 있네요. 섬에서 살았다고 했는데. 네. 자, 토갈폴의 일지 두 번째 딜레마를 보니까 약간 좀 더 내용이 이해가 가는군요. 원래 처음에 여기다가 거주지를 지은 게 아니라 이분들이 처음에는 플로터섬, 그러니까 호라비 섬에 거주지를 지었군요. 그리고 메이다 마가렛의 의견에 따라서 이 동굴로 이주를 한 겁니다. 여기 리튬이 상당히 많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섬으로 돌아가서 이제 대가시호를 추락시킨 그 무언가, 이게 이제 선구자 방어 플랫폼이죠. 이게 구조선에게 똑같은 짓을 하지 않기를 기도하거나 아니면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결정을 내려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군요. 이거는 이제 오로라호 보조 임무라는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실 오로라호 같은 경우에는 수색 및 구조의 임무도 가지고 있어요. 이제 대상이 보면은 몽골리아 함선 대가시호의 승무원들을 구조하고 수색하는 게 오로라호의 보조 임무라고 나와있죠. 당연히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로라호의 주 임무는 위상 관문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나머지도 한번 탐사를 해보고 오죠.
여기는 어디로 들어가는 것이지? 어이 뭐야, 얘들 왜 여기 이렇게 모여있지? 얘들아 무슨 일 있니? 온 김에 눈눈이나 스캔해 갑시다. 눈눈이 스캔했고요. 여기 수직 이음로가 있네. 그러면 저 수직 이음로를 이용해야 되나? 이건 뭐야? 원자로 파편. 원자로가 도안이 있었나? 아, 원자로는 내가 도안이 없었구나. 아, 원자로 파편도 여기 있네요. 아, 여기로 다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조심조심. 보자. 여기 수직 이음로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있나봐요. 아, 사다리가 있네 여기. 오케이. 아, 상당히 어우 무섭구만. 일단 이 안으로 먼저 가서 저기서도 PDA 챙깁시다. 침대는 있고 PDA 오케이 챙기고, 저기도 PDA. 아, 아프다 아프다.
Integrating new PDA data.
오, 아, 여기 위에 바로 있었구나. 조심조심. PDA 챙기고, 오, 납작하게 엎드려서 갑시다.
Integrating new PDA data.
여기는 뭐지? 초고용량 산소 탱크. 초고용량 산소 탱크 얻었습니다. 산소 용량이 얼마나 될지 궁금하네요. 해치를 이용할 수 없고 일단 나가서 숨 채우고 와야겠다. 1층은 다 둘러봤습니다. 이게 2층만 둘러보면 돼요. 우나기 도와줘! 우나기! 자, 다시 갑시다. 사다리를 이용할 수는 없게 돼 있나 보네요. 그냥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 PDA. Good job. PDA 상당히 많아요. 토갈바트의 일지 있고요.
Integrating new PDA data.
이제 더 이상 뭐 없나 보네요. 2층은 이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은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면 되겠다. 자철석이 여기 있네.
New blueprint acquired.
자철석이다. 자철석 good. 근데 이거 오큘러스나 눈눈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먹어도 괜찮네요. 눈눈이 그냥 먹어도 괜찮네. 음식 10 올라가네요. 눈눈아 일로와. 생으로 먹는 눈눈이 맛있게 먹읍시다. 냠냠. 괜찮은데? <laughs> 자, 이제 여기도 대충 다 둘러본 것 같은데요. 여기 버섯동굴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은 대충 다 얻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잠수정 강화 콘솔만 좀 빨리 얻을 수 있으면은 이제 웬만한 거는 거의 다 얻은 게 되거든요. 잠수정 강화 콘솔을 빨리 얻어야겠네. 오케이, 나왔습니다. 오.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만들 수 있는 것들 만들어 봅시다. 여기 잔해는 내가 둘러봤겠지? 도킹! Good job! 아, 왜 welcome aboard captain 안 해주지? <laughs> 환영인사가 더 이상 들리지 않네요. 왜지? 일단은 여기 좀 탐색을 했나? 탐색한 부분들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아, 여기 나오네. 아, 이렇게 표시를 해주네요. 어디 있다고. 여기가 이제 저희 기지죠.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자판기 이용되는데. 아, 인벤토리에 빈 공간이 없구나. 물 먹고. 자판기 사용. 쌀과자. <laughs> 쌀과자 많이 먹으면 충치 생깁니다. 믹스 쿠키, 거부할 수 없는 달콤한 맛. 아, 과자 먹고 싶네 갑자기. 감자칩. 그런데 왜 콜라가 없죠? <laughs> 아, 뭐야, 또 빠졌어. 에헤이. 아, 이 버그 진짜. 어떡하냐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저기요, 저기요. 물에 빠졌어요. 심지어 아이템도 먹을 수 있어 이 상태에서.
이러면 저기 산소가 무제한인데요? 산소 무제한으로 여기 걸어 다닐 수 있는데? <laughs> 세상에. 이쪽으로 걸어가서 해치를 이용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됐어. 아, <laughs> 세상에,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자, 일단 어항에다가 우리 집게뱀 알을 풀어주도록 합시다. 알 풀어주고, 여기 식물 이거 한번 심어볼까? 보라줄기 씨앗? 보라줄기 씨앗도 상당히 이뻤었던 것 같은데 일단 요건 좀 비워둘까요? 혹시 모르니까. 폭파고기 좀 컸네? 폭파고기가, 오! 폭파고기 번식했어요. 이 똑같은 거 두 마리 넣어놨더니 얘들이 애기를 낳았구나. 애기를 낳아가지고, 네, 번식해서 애기가 한 마리 더 늘었습니다. 야, 이거 계속 놔두면 계속 번식하는 거 아닌가 몰라. 네, 나중에 폭파고기가 너무 많아지지 않도록 관리를 좀 해야겠네요. 아짜, 일단 나가고. 아, 또 빠졌어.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야, 이 버그 어떡하냐 이거. <laughs> 수직이 음로를 없애버려야 되나? 또 이렇게 됐네요. 오케이, 세상에. 버그 나우티카. 아! <laughs> 저기요. 아, 이거 대박이네. 자, 점프 한번 해야 되나? 아! 아, 이번엔 또 끼었어. 대박. 안돼, 죽는데 이러면. 저기요. 저기요, 지금 <laughs> 해치 들어가야 되는데요. 됐다. 아우. 아, 세상에. 엄청나게 고통받고 있어요. 아, 이거 큰일났네. 나갔다 와봐야겠네. 메인 메뉴 나갔다 올게요. 이게 기지를 다시 로딩하면 괜찮아지려나?
Welcome aboard, Captain.
아, 괜찮아졌네요.
Primary systems online.
아, 이제 괜찮아졌네. 나갔다 오면 되는구나. <laughs> 세상에. 평생 이렇게 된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 자, 일단 우리가 방금 전에 가져왔었던 여과장치는 지금 당장 필요 없고요. 여기에 연료전지 충전기랑 그리고 workbench가 있는데, 어라? 우리 작업대 도안을 가져왔던 것 같은데 왜 작업대 설치하는 게 안 보이지? 여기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설계도 쪽에 가가지고, 뭐지? 작업대 설계도가 안 보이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이거 나만 안 보이나? 뭐지? <laughs> 아니면 아까 저희가 작업대 청사진 찾았던 게 부족했나봐요. 부족했으면 근데 몇 개를 못 찾았는지라도 나와 있는데 왜 여기는 아예 안 나와 있지? 지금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안 보이네요. 일단은 뭐 연료전지 충전기라도 도안을 얻었으니까 연료전지 충전기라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컴퓨터 칩 배선 유리 티타늄이네요. 컴퓨터 칩 배선을 만들 수 있나? 은광석 2개. 아, 오케이. 구리선 만들어주고, 이걸로 컴퓨터 칩 만들어주고, 오케이, 연료전지 충전기는 어디 만드는 게 좋을까요? 여기는 지금 다 차버렸는데 여기 이렇게 하나 설치를 해버릴까요? 여기다가 나중에는 이제 사이클롭스 안에다가 설치하면 되니까 그때 옮기면 되죠. 연료전지 충전기. 오케이. 자, 한번 들러서 정리를 했으니까 시모스를 타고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쭉. 네. 이쪽 잔해는 제가 봤겠죠? 여기 잔해 안 봤나? 확인해보고 올게요. 아, 뭐야, 열려있구나. 너 뭐니? 모래상어인가? 오케이, 이쪽으로 한번 둘러봅시다. 여기가 이제 시즌2 들어와서는 여기 아직 안에 안 봤거든요. 이제 버섯 숲이죠, 여기가. 일단 젤리 가오리 먼저 스캔하고요. 와우, 너무 가까이 오지 마렴. 놀랜단다. 아, 부끄러움이 많네. 도망가네. 젤리 가오리 일로와. 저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젤리 가오리. 뿅뿅뿅. 젤리 가오리 스캔하고요. 그 다음에 나무버섯도 바로 스캔해버릴까요? 나무버섯. 오케이, 두 개를 스캔했습니다. 우나기 안에 들어가서 일단 먼저 읽고 오도록 하죠. 이 구역의 생체 질량은 대부분이 식물을 차지하고 있고요. 저희 알테라사 제품도 드문드문 보인다고 하네요. 젤리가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맹독성 상피의 존재 등 토끼가오리와 진화적 유사성이 있는 생물체입니다. 이 종은 발광층에서 살며 발광하는 투명한 몸을 갖도록 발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발광은 먹이를 찾거나 포식자들을 물리치는 데 사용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짝을 찾는 데도 사용될지도 모릅니다. 작은 생물들은 종종 젤리가오리가 지나간 궤적을 따라 헤엄치는데 아마 발광물질을 이용하려는 게 아닌가 합니다. 예쁜데 먹지 못해요. 그래도 위협적이진 않습니다. 네. <laughs> 토끼가오리하고 유사한 점이 있다네요. 맹독성 상피를 지니고 있어. 아, 맞다. 식물도 봐야지. 산호에 있나? 아, 여기 있네. 공생 및 생존 경쟁을 하는 생물들이 소규모 생태계를 이루는 거대한 유기체 구조물이고요. 줄기 부분은 산호의 일종이며 일부는 그 나이가 5만 년에 달하기도 합니다. <gasps> 세상에. 잎에 해당하는 부분은 지상 균류와 유사하고요. 다른 유기체들은 빛과 공간이 있으면 구조물의 어디에서나 자랍니다. 주변의 해수엔 1에서 10mm 크기의 초식 생물들이 가득 들어있고요. 대형 초식 동물들은 이 지역에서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생체 반응로의 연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하네요. 오호, 그렇구나. 여기 지금 보면은 이 안에 엄청나게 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대요. 요거 이거 썰어갈 수도 있나 보네. 이렇게 생체 반응로의 재료라. 뭐 저는 생체 반응로를 쓰지 않기 때문에 굳이 가져갈 필요는 없겠죠. 오! 알이다! 이거 무슨 알이더라? 방금 젤리가오리 알이겠죠? 네, 당연히. 일단 우나기를 타고 여기를 좀 더 둘러봅시다. 맞다. 이거 뭐야? 어? 이거는 사이클롭스 삼교 파편이네요. 이거는 이미 있기 때문에 지금 티타늄에 불과하지만 이게 뜬금없이 <laughs> 뚝 떨어져 있네. 신기하게도요. 매우 평온한 곳이네요. 평화롭고. 이건 뭐야?
뭐가 떨어져 있는 거지? 아, 사이클롭스 선체 파편. 여기 시즌1 때는 사이클롭스 아이템들이 없었던 것 같은데 많이 추가가 됐나 보네요. 이것도 사이클롭스 함교 파편인가? 필요 없어요. 티타늄이기 때문에. 이거는 뭘까요? 사이클롭스 선체 파편인가? 선체 파편이고요. 에헤이, 미안하다. 아, 여기 쿠시존이 있었네. 오호, 이쪽에 쿠시존이 있었구나. 이쪽도 또 얻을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죠. 와, 여기 리프백이 상당히 많이 돌아다니고 있군요. 오. 예전에 제 기지에서 살고 싶어 했었던 나방이가 생각이 나네요. 나방이는 잘 있으려나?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지? 여기 배수시설이 있네요. 확실히 시즌1 때는 없었던 것들인데 이게 추가가 됐네요. 이 배수시설은 또 어디로 연결돼 있는 거지? 그나저나 여기 주변에 잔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시즌1 때. 잔해가 어디 있으려나? 제가 찾는 잔해가 있었던 곳은 여기 주변이 아닌가 보네요. 쿠시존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는 일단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은 것 같고요. 근데 왜 이거 사이클롭스, 아, 시모스 이거 모듈이 왜 다시 장착이 안 됐지? 콘솔 뺐다 넣어야 되나? 이거 아직도 버그가 있나 보네. 예전에도 이랬었던 것 같은데. 네, 일단 스캔도 좀 하고. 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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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아, 이거 쿠시가 망울산호로 번역이 됐네요. 망울산호. 오케이. 삐비삐비. 망울산호. 중형도 스캔하고요. 대형도 있죠? 오케이. 그 다음에 대형. 저 뼈상어도 있네. 대형 스캔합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뼈상어 스캔할까요? 와, 뼈상어! 오호! <laughs> 아, 귀여운데? 화산활동을 탐지했다고요? 전자기 신호도 관측됩니다. 됐어, 됐어. 스캔했고요. 뼈상어. 아, 이게 메스머도 있네. 메스머 스캔 되려나? 메스머, 너무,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 홀려요, 홀려요. 메스머, 메스머. 홀리면 안 돼. 와!